오늘 아침은 신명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전체의 내용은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복종하라는 말씀인데요. 모세는 신명기 이십육 장까지 핵심 내용을 정리한 다음에 결단을 촉구하는 새로운 명령을 전달해 줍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면 돌비를 세우라는 명령인데요. 그리심산은 축복을 선포하는 산으로, 에발산은 저주를 선포하는 산으로 정한 뒤에 모든 백성이 그 앞에서 의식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왜 이러한 요구를 하실까요? 하나님은 응답을 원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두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왕이시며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해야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사랑임을 알고 신명기 성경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의 위치도 이제 한 번 더 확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모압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 맞은편에 여리고를 건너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에요. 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민수기 성경을 읽었고 레위기 성경을 읽었으며 지금 신명기 성경 말씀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마음에 새기시고 이제 본문 안으로 함께 나아갑니다. 첫 번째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면 하나님의 율법을 기록한 돌비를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두 번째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사람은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사람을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세 번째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면 복을 받게 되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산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네 번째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네가 악을 행하여 그분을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사람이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사람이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이끌어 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구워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구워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저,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하던 사람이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라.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사람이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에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이제 묵상의 말씀 한 구절을 보시죠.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아멘. 요단강을 건넌 후에 바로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베냐민은 그리심산에 서게 되고요.
순종하는 백성을 축복하기 위해서죠. 그리심산은 축복이 선포되는 풍성한 산입니다. 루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는 에발산에 서게 되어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기 위해서죠. 에발산은 저주가 선포되는 황폐한 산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산을 축복과 저주를 가르치는 상징으로 사용하십니다. 가나안 땅은 무조건 복을 받는 곳이 아니에요. 순종과 불순종이 축복과 저주를 가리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들과 함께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서서 겸손함으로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고 성령님을 가까이하고 의지하는, 그리하여서 아버지 집 본향을 향해 가는 이 땅에서 나그네로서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성장하게 되는 하나의 촉발이 되는 기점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죠. 그리심산 그리고 에발산, 이 내용은 축복과 저주가 선포되는 산인데요. 첫 번째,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지리적인 특징을 잠깐 나누어 드리면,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가나안 땅 중심부에 나란히 위치한 산입니다. 두 산의 정상에서 가나안 땅을 남과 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 속했으며 세겜을 가운데 두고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그리고 에발산 사이는 너비가 오백 미터이고 길이가 오 킬로미터 정도인 세겜 골짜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 산을 바라볼 때 두 산은 명확하게 구별됩니다. 그리심산은 햇빛이 잘 비치는 남쪽에 위치해 있어서 밝고 물이 풍성하고 숲이 울창합니다. 특히 그리심산은 유대인들의 예루살렘과 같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산으로 여겨지고 있는 산입니다. 그러나 민둥산을 뜻하는 에발산은 북쪽에 위치하여 그늘진 산입니다. 에발산의 높은 곳은 바위투성이의 불모지로서 경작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아멘. 세겜 골짜기가 가운데 놓여 있고 좌측으로 그리심산, 우측으로 에발산, 이 산의 모습도 참고하고 마음에 담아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 모세의 명령과 모세의 명령에 순종할 거냐 아니면 불순종이냐 하는 어떤 응답을 할 것이냐 하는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는 은총이 있기를 축복함으로 한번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모세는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요구하는 새로운 명령을 내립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면 돌들에 석회를 발라 언약을 기록해서 에발산에 돌비를 세워라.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에 세워서 율법에 순종할 때 따르는 축복을 선포하고 나머지 절반은 에발산에 서서 율법에 불순종할 때 따르는 저주를 선포하라는 명령입니다. 법이 떨어졌죠. 순종하겠느냐 불순종하겠느냐, 따르겠느냐 따르지 않고 거역하겠느냐. Yes 아니면 no, 태도를 분명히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결단을 촉구하는 내용이에요. 그리심산을 보면 순종과 축복이 생각이 나고 에발산을 보면 불순종과 저주가 생각나도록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시청각 자료를 찾아놓고 미리 전략을 짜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말씀을 선포해 놓으신 다음 왜 입장을 분명히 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선악과를 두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선악과 나무 앞에서 태도를 분명히 밝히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왕이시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 그 사실을 분명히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이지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세 번째로 이제 여호수아의 명령을 함께 보시죠. 모세의 뒤를 이어 리더가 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두 번의 격전을 치르게 돼요. 먼저 순종함으로 여리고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불순종함으로 아이의 패배를 경험하지요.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이끌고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올라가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내린 모세의 명령에 순종하게 됩니다. 이제 백성들은 알게 되었어요. 전쟁의 승패는 적군의 약함이나 아군의 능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축복과 저주의 율법이 들려졌을 때 백성들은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기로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 이런 내용이 바로 신명기 마지막 모세를 통한 고별설교로 주어지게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율법의 강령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축복과 심판을 하시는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이 왕이신 하나님께 복종하면 풍성한 축복을 받지만 왕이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처럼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복종하게 하옵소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